안녕하세요. 웰니스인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광암 증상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광암은 방광의 내벽을 덮고 있는 상피세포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비뇨기계에서 흔히 발생하는 암 중 하나입니다. 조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가 늦어질 경우 전이될 위험이 있어 초기 증상을 인지하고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방광암의 주요 증상과 효과적인 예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방광암의 주요 증상은 초기 단계에서 눈에 띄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방광암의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은 혈뇨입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현상으로 때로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뇨는 붉은색, 분홍색 또는 갈색으로 보일 수 있으며 이 상태가 일시적이거나 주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혹 미세 혈뇨라고 하여 현미경 검사에서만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뇨가 나타난다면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뇨 이상 방광암 환자들은 배뇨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잦은 소변을 보게 되는 빈뇨, 소변을 참기 어려운 상태의 긴박뇨, 배뇨 시 통증이 있는 배뇨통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방광의 용적이 줄어들거나 방광벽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방광염 등 다른 비뇨기계 질환과 유사할 수 있지만 지속되거나 심해지는 경우 방광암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허리나 골반 통증. 방광암이 진행되어 방광벽을 넘어 주변 조직이나 장기로 퍼졌을 경우 허리나 골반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암이 요관이나 신장 등 인접한 부위를 압박하거나 전이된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이 단계에서의 통증은 암이 진행된 상황을 시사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인 의료 조치가 필요합니다. 체중 감소 및 피로. 암이 진행됨에 따라 체중이 급격히 감소하거나 원인을 알 수 없는 만성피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전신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신호로 특히 식욕이 떨어지거나 에너지 소모가 많아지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방광암이 진행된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방광암 예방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방광암은 여러 위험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지만 생활습관의 변화를 통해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방광암 예방을 위한 몇 가지 실천 방안을 소개합니다. 흡연은 방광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유해 물질이 체내에 흡수되어 방광으로 배출되며 이 과정에서 방광 내벽 세포가 손상되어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방광암 발병 위험이 이 배에서 삼 배 높습니다. 따라서 금연은 방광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암 예방에 있어 가장 중요한 조치 중 하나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과일과 채소를 풍부하게 섭취하는 것은 방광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많이 함유된 식품은 세포의 산화적 손상을 줄이고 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공육, 고지방 음식, 그리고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는 소변을 통해 발암 물질이 배출되는 것을 돕기 때문에 하루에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학물질 노출 방지가 필요합니다.
특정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화학물질은 방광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섬유, 고무, 염료, 페인트와 같은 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에 자주 노출되는 직업군에 속한다면 보호 장비를 철저히 착용하고 안전수칙을 엄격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가족 중 방광암 환자가 있거나 앞서 언급한 위험 요인에 노출된 경우라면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소변 검사나 방광경 검사는 방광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유용한 방법입니다. 조기에 발견된 방광암은 치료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안전한 물 관리입니다. 오염된 물은 방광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화학물질에 오염된 물을 장기간 섭취할 경우 그 위험이 커집니다. 깨끗한 물을 섭취하고 가능한 한 정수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광암은 조기에 발견할 경우 치료 가능성이 높은 질병이지만 예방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금연, 건강한 식습관 유지, 화학물질 노출 방지, 정기적인 검진과 같은 예방 조치를 통해 방광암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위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전문 의료진의 진단을 받아야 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과 예방은 방광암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